음. 아, 뭘 여러분들 이정재를 닮아.
누가
아, 시청자들이. 야, 어, 어, 서리가 앞에 타. 어, 너 뒤에 타고. 응. 야, 근데 아까 보니까 두 군데 있던데 거기 가는 데가 맞아?
근데 올라가다가 있어가지고 거기요.
맞아? 이쪽 올라가는 데 맞아? 너가 전에 가봤어?
가보진 않았고 그 옆에를 가봤어가지고.
어. 누구랑?
모임에서 모임.
남한산성을 누가 모임하러 와? 남자친구랑 왔나 보네. 알았어. 그래, 무슨 모임?
골프.
뭐?
골프. 아, 너무 치고 싶은데.
와, 씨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산악회보다 더 심한 게 골프 모임인데.
아니, 치고 싶은데 칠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친구만 그냥 같이 칠 동료를 만들러 간 거지. 근데 한 번 갔다 온
와, 얘 막 놀고 다니네.
응?
어?
무슨 소리지? 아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간.
와,
아이, 덥네.
대단하네. 어, 그런 것도 해?
아니, 아, 이제 안 하, 아니, 가, 아니, 왜, 이상한 건가?
와, 알면 알수록 신기하네.
찡서 같은 애정결핍은 여왕벌 대우받는 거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지요.
맞네.
아니, 예정결핍인지 어떻게 아, 알지?
그러네. 골프장 가면은 이제 거기 다 할아버지들밖에 없지.
아닌데?
할아버지들이랑, 아니, 아무튼 좀 나이 있는 사람들이 좀, 아, 그 젊어서 좋겠네.
다 젊은 사람들인데? 아니, 또, 하이고, 참, 하이고야.
와, 역시, 역시.
제 정신 아니네요. 교육 좀 시켜주십쇼 형님.
그러니까, 씨발, 뭐, 어디 그런 카페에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골프를 치러 다니고, 와, 난 또 그것도 처음 들었네. 애가 세상 무서운 거 모르고, 어? 야, 물이 이제 비 내리고 이제 뭐하고 해서 맑고, 아, 딱 좋다. 예, 이거지, 이거지.
아, 예, 차돈이는 그 코 수술 때문에.
아, 아, 코수술이 아니라 그 새끼 씨발 얼굴 갈아엎었어.
예. 아, 아, 코 수술만 아니었으면.
어, 진짜로 갈아엎었어.
어, 어.
그때 봤잖아. 어?
아, 진짜로?
<laughs>
근데 차돈이는 왜 광우 상사인데 수술을 광우 호빠도 아니고.
미친 새끼. 아, 그러니까 어, 개새끼가 이게 원래 첫날 이게 단합 대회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거야.
<laughs> 네.
어?
아, 참.
그러니까 참 기본들이 안 되고 이제 좀 어, 여러분들 좀 그러긴 했죠. 아, 근데 윤승이 저 새끼는 뭐 씨발 오늘 의상이 왜 저래? 어?
<laughs> 새끼 뭐.
아니 뭐 무슨 뭐 네가 뭐 테니스 선수 뭐 조코비치요 씨발 뭐 라코스테 카라티 쳐 입고 와갖고,
야, 나한테 물어보라 그랬잖아. 입기 전에 이 새끼야. 저번엔 빈포를 입고 있지를 않나. 아, 나 진짜.
아니 뭐 얼굴도 꽉 마르고 뭐 머리도 이제 저래서 뭐 씨발 뭐 테니스 선수 같아? 어?
아, 다시 교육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하.
야, 은희가 왜 이렇게 어색해졌냐? 그 저번 간담회 때도 괜찮았잖아. 근데 그 저기 뭐야, 그 새동아리는 거기 왜 갔다 왔어?
음. 어?
아니, 새동아리가 아니라
다녀왔었어요, 누나?
어.
그냥 합방.
아, 합방이야?
반제비. 네.
어.
어? 뭐?
네?
반제비. 네?
간제비.
그것도 맞지.
어.
그것도 맞지.
형님, 세아한테 쪼르르 달려간 새끼 한 명 더 있잖아요.
어.
여기.
아,
아,
나, 아, 이거, 아!
와.
맞네.
그냥 바로 가더라, 세아 가자니까. 저는 그냥 안 갔습니다.
그러니까 너네 좀 그것도 좀 처신 좀, 좀 잘하고 하자. 내 이런 것까지. 아유, 태우야, 내, 어, 내 신경 써야 되냐.
아, 죄송합니다. 예. 병아야.
참 사람들이 이제 그래도 나름 이제 시청자들 보고 할 때 그 딱 그게 있는데, 어? 이야, 그거를 또 부른다고 척하고 아무튼, 어? 거길 갔다고?
아, 아니. 그냥 부르셔가지고.
어따 사람 씨발, 아니 부르면 가야 돼? 이 새끼 좀 사람 좀 진득하게 보고 좀 약간 그랬더만.
네, 고민도 안 하고 쪼르르 달려가더라고요. 신나가지고 그냥.
아, 자고 왔어 거기서?
예?
아, 나, 나, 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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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수전증이라. 나 수전증 맨날 먹어.
앉았어요, 형님.
아!
예.
세아 집 갔으면 파티했겠네?
아,
<laughs> 이제 아무튼 어.
아, 파운더 형님도 만개 준비됐다고 리액션 좀 세게 해달라고 또.
어? 아, 잠깐만요.
예.
그러면은 이따 계곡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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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계곡, 아, 계곡 갑자기 무섭네.
예.
어, 어?
오.
어, 자, 첫 잔 시원하게 한잔 합시다.
짠.
음. 자, 오늘 아무튼 멘탈들 잘 잡고, 어?
네네네.
예.
뭐 서로 뭐 기분 상하고 이제 이런 일 없이 재미나게 놀아봅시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래도 첫 잔만큼은 이제 단합대회니까
네.
예.
네, 광우 상사를 하면 위하여.
좋아요.
예.
자, 우리 광우 상사를 좋아요, 좋아.
위하여!
아유, 아, 좋다. 음, 좋아, 좋아.
아.
으아, 술맛 이거 복소. 어, 어.
음.
크, 좋네.
형님 오늘 이거 잠 못 자는 거 아닙니까?
어?
<laughs> 백숙에 복소에. 예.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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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땡동에서는 안 그러는데 왜 나만 보면은 뭐, 아, 내 얼굴 보면 뭐 좀 약간 발정나?
아, 아,
어? 어? 윤승이 존나 웃네.
무슨 네가 뭘 한다고 이 새끼야
뭘 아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아는 게 있나 보네.
임마.
한번 신경 써주네, 옆에 여자라고.
아, 저 새끼들 저거 씨발년들.
윤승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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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아,
야, 저 새끼 퇴출이야. 어? 그러려고 너를 갖다가 임마 여기 이제 이렇게 한 게 아니야. 미친 새끼가 여자애들 이렇게 술 조금 조금씩 해주고 누나 괜찮지?
그 눈빛을 막 쏴요, 계속.
이
아니 저번에 쪽지 한번 왔었어가지고 은행 누나가 챙겨줘서 고맙다고.
어? 뭐 무슨 쪽지? 어? 뭐라고? 아!
아우 죄송합니다. 아,
우리는 그런 뒤에서 이제 그 쪽지질하고 뭐 뭔 짓거리하고 그런 걸 가장 싫어해요. 예? 아, 쪽지 왜 보냈어?
전체 쪽지입니다.
어?
참,
저는 못 받았는데.
그게 더 나빠, 그게. 어, 그러니까 방송 족같이 하네.
어. 아니 진짜 방송간의 존목질은.
어?
음.
뭐 챙겨줘서 고마워? 어?
참 진짜 그 진실되게 해야지.
그러니까 좀, 어. 아무튼 그런 짓거리 좀 하지 마세요. 어제 원래 내가 재윤이랑 놀아주고 원래 술을 안 먹으려 그랬어.
네.
근데 씨발 그 짭구랑 바코드랑 우리 집 앞에 가라오케 있다고 오래.
아!
네.
아,
와, 근데 어제 짭구가 됐더라. 아우, 형님들 아프리카에서 내가 제일 존경하는 형님들 두 분 계신데 제가 모시겠습니다. 어제 한 돈 천만 원 썼어.
야,
진짜로.
천만 원이요?
어, 진짜로. 근데 짭구가 그러더라.
아,
아, 형님 왜 이렇게 짭태우 같은 근본 없는 새끼 챙기시냐고.
예? 자꾸 가요? 그 새끼 그럴 새끼가 아닌데.
어. 아유, 진짜 실화야.
아, 진짜로요?
어, 은근히 막 내가 요즘 짭태우 막 많이 한다고.
어.
어?
재훈님 표정이 안 좋아지는데.
근데 대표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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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잘 되고 있나 봐요.
아, 역시
<laughs> 아니에요.
견제, 견제.
긍정적이십니다.
아, 아니 가만,
역시.
자, 자, 자,
가만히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계속 언급을 하니까 저를.
맞지. 아무튼,
어.
저는 그 제 할 일만 하고 있는데.
네, 야, 네. 병화부터 이제 우리 광우상사 이제 입사했잖아요.
예. 예, 형님.
각오 한번 들어봅시다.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고 뭐 하고 이제 이럴지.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형님.
예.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죽는 신용이라도 하겠습니다, 형님.
그래요?
예.
그럼 이따 저기 한 삼 미터 위에서 어, 영민이도 한번 얘기해봐.
아, 저는 이제 형님이 이제 절 간택한 이유를 알지 않습니까?
음,
예, 태우 형님이 혼자 이제 하긴 버거운 부분들 제가 잘 도와가면서 좀 여기서 보좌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 뭐 춤이나 뭐 이런 거나 뭐 방송 세팅이나 이런 거 좀 열심히 도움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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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네. 음,
듬직합니다.
예,
네,
듬직해요.
형님.
네,
우리 영민이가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크루 수장을 해봐서 그걸 알아.
네, 네, 네.
예.
어? 음, 어?
크루수장이요? 크루수장이.
어, 왜, 왜, 왜?
어, 어, 그래도 저 한 달 했는데 백만 개 터졌어요. 그 크루 안에서.
아, 그니까 뭐 얘기해봐. 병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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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좀, 그, 그, 영크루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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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와, 그거 뭐 이렇게 뭐 이백 다리, 삼백 다리 나오면서 무슨 뭐 이렇게 무슨 크루랍시고 그냥 역캠들 품 빠는 거지, 그게 형님. 무슨, 예,
병아야,
아니, 아.
예, 형님.
낚아는 것 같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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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형님.
<laughs> 어, 선배,
아유,
이 새끼 낚아는 것
선배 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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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같네.
되게 시청자 수 약간 자격지심 있나 봐요. 약간 부들부들 거리시네.
아, 이런 게 없는데.
아,
<laughs> 어, 살짝, 아, 살짝 약간 그 너무 웃어. 아, <laughs>
근데 왜 이거는 좀 나는 좀 너무 심하다.
형님도 웃, 웃으셨지 않습니까?
어?
영민아,
아니, 아니, 그래도 이거는 좀
아, <laughs> 지금도 웃음 못 참으시네요. <laughs>
야, 영,
그래요. 우리 그 뭐 서은이
잘하겠습니다.
음,
한번 얘기해봐.
저는 뭐 간제비처럼 뭐 여기저기 안 붙고 건강상 이유로 뭐 탈퇴하지 않고 열심히 어, 광우상사에 뼈를 묻겠습니다.
음. 어? 아, 아, 아.
어허.
아, 근데 좀 약간 뒤가 구려, 서은이가.
아.
아까 뭐 차 타고 올 때 보니까 골프 모임?
어?
어?
예?
아니 뭐 어디 어?
어. 야, 윤승아.
아,
아이, 나.
먹방하러 왔나, 씨.
아, 이 새끼야.
그래. 어?
야, 누가 보면 나 안 먹이는 줄 알잖아, 개새끼. 아, 나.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 근데 아니, 골프 모임 지금도 나가요?
안 나가요.
골프 모임 나가면은 뭐 이렇게 뭐 사장님들이나 회장님들
예.
아, 그런 거 없어.
많고 어 뭐하고
없어, 없어, 없어.
어, 아까 보니까 여기 백숙집은 익히 잘 알고 있더라고요.
어?
어,
어?
이쪽에는 아니 오빠 거기는 별로야 이러면서
어?
어, 어, 어,
저한테 예, 용인.
아, 그 동네니, 동네니까 알죠.
와, 씨발 골프 모임 하면서 얼마나 차갑길래.
아, 아,
한창 그럴 때잖아요.
어, 어,
어?
아, 파운드 형님 오셨습니다.
한참 그럴 때? 한참 그럴 때? 이게 말이 이게 중요한 거야.
와, 근데 형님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뭐,
이십 대 여자애가 차 트렁크에 골프채가 있다.
음, 어,
걸러라.
<laughs>
예.
예?
차돈 오빠도 치던데? 차돈 오빠도 치던데.
걔는 캐디고.
캐, 캐디, 캐디, 캐, 캐디, 캐디.
아, 아,
어? 또 차돈 얘기하네?
아,
또?
아, 같은 멤버니까 왜 이러,
같이 친 거 아니야?
아!
아, <laughs>
와, 같이 뭘 쳐?
아, 같이 쳤네.
아, 뽕골.
같이 배워요.
어, 어?
오?
어?
이건 뭔지 알아? 그냥 사람 희롱하는 거야. 어? 그냥 우리 어차피 안 할 거 아니까.
예.
아,
어? 내가 너랑 왜 배워? 씨발 배우려면은 우리 재윤이 박세리 만들지. <laughs> 아니 맞잖아.
아, 맞죠.
어?
예.
맞잖아. 야, 오야 한잔하자. 어, 아, 오늘 열혈 팬 첫 입장이야.
아, 오 형님.
아, 그렇기 때문에 오야
아, 예.
중립 사라, 사라 형님.
한잔하자. 어?
아. <laughs>
아,
아, 태우야, 누가 그거 몰라? 뭐 무슨 사람 가리키려고 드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태우야, 아, 좀 뭐 형보다 좀 풍 좀 잘 받고 하니까 뭐 나도 밑으로 보이니?
예.
어?
아니, 사라 형님이 자기 채널.
알아! 알면서 하는 소리야.
윤승아, 너 그만 처먹어, 이 개새끼야. 너한테 올맞잖아, 이 씨발 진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아,
대표님 죄송합니다. 예.
어, 태우 좀 약간 형까지 가리키려고 드네?
와, 아유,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예, 예.
이러다 인수합병 당할 것 같습니다. 태우 상사로.
네, 어,
어?
아, 아, 새끼가 실수하네, 병화야.
어!
예?
자, 한잔합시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태우야, 그건 아니지?
아, 아닙니다, 대표님. 예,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아니야. 근데 짜꾸가 어제 한마디 하더라.
예.
태우 조심하라고.
아, 이 새끼 왜 그러지?
진짜, 아니 진짜 조심하라 그랬어.
어,
음. 음.
안당했습니다, 형님.
저 혹시 조심스럽게 건의 하나 해도 됩니까?
어, 해도 돼요.
야자 타임 가능한 부분?
아, 아씨.
아, 입맛 떨어지게 진짜로.
하, 나, 씨.
자 타임은 왜?
취했나.
야, 너는 은잉아, 그냥 말을 하지 마.
네. 네.
어? 하지 마. 어?